네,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이야기는요. 기술 특이점이라는 개념입니다. 음, 이게 기술 변화 속도가 너무 빨라져서 어느 순간 인간이 그 미래를 예측하거나 따라잡을 수 없게 되는 시점을 말한다는데 약간 에스에프 같기도 하고요.
네, 그렇죠. 마치 블랙홀에 있는 사건의 지평선 같다고들 하죠. 그 너머는 알 수 없는 것처럼요.
아, 그 비유 정말 재밌네요. 그래서 오늘 이 자료를 보면서 특이점이 진짜 오고 있는 건지, 이게 또 우리 삶에 어떤 의미가 있을지 한번 깊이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네, 좋습니다. 이 특이점으로 가는 그 뭐랄까 핵심 동력이 바로 수학 가속의 법칙이라는 건데요.
수학 가속의 법칙이요?
네, 기술 발전이 그냥 쭉 일정하게 증가하는 게 아니라 시간이 갈수록 점점 더 빠르게, 아, 그러니까 기하급수적으로 가속된다는 원리예요. 마치 복리이자처럼요.
아, 복리처럼.
그렇죠. 특히 요즘 주목받는 유전학, 또 나노기술, 그리고 로봇공학이랑 인공지능, 이 지엔에이알 기술들이 막 서로 융합하면서 이 가속도를 더 높이고 있다는 겁니다.
기하급수적 성장. 이게 사실 머리로는 이해가 가도 확 와닿지가 않을 때가 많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자료에도 연꽃 비유가 나오죠.
네, 그거요. 연못의 연꽃잎이 매일 두 배씩 늘어나는데 처음엔 뭐 거의 변화가 없는 것 같다가 마지막 며칠 사이에 그냥 확 연못 전체를 덮어버린다는 거?
바로 그겁니다. 우리 인간의 직관이 이런 기하급수적 변화를 잘 예측 못하고 좀 과소평가하는 경향이 있다는 거죠.
아, 정말 그런 것 같아요. 내일도 오늘 같겠지 이렇게 생각하기 쉽잖아요.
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 자료는 이런 가속 현상이 그냥 최근의 기술 트렌드가 아니라 훨씬 더 큰 어떤 우주적인 진화 패턴의 일부라고 주장해요. 진화하는 육 단계로 보는데요. 맨 처음엔 물리화학 법칙만 있었고 일 기, 그러다 생명이 탄생하고 디엔에이 이 기, 뇌가 진화하고 삼 기, 인류가 기술을 만들었죠. 사 기.
아, 단계별로.
네. 근데 중요한 건 각 단계로 넘어가는데 걸리는 시간이 점점 극적으로 짧아졌다는 거예요. 이게 정말 놀라운 부분이죠.
와, 시간이 단축된다는 거군요.
그렇죠. 그래서 현재 우리는 기술과 인간 지능이 융합하는 오 단계에 있고 특이점은 이 거대한 흐름 속에서 다음 단계, 즉 육 단계로 넘어가는 일종의 관문이라는 해석입니다.
와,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겪는 이 엄청난 기술 발전이 그냥 우주 진화의 한 과정이라는 거네요. 스케일이 엄청난데요?
네, 상당히 거시적인 관점이죠. 그럼 그 오 단계의 핵심 동력이라는 지엔알 기술들, 이걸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먼저 유전학, 생명공학은 음, 생명의 작동 원리를 이해하고 또 수정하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알엔에이 간섭이나 유전자 치료 같은 걸로 건강하게 오래 사는 데 도움을 줄 수는 있겠죠.
하지만 여전히 생물학이라는 그 틀 안에서의 변화인 거고 생명체가 가진 정보 처리 속도 같은 어떤 근본적인 한계는 좀 남아있다, 이런 이야기죠.
정확해요.
그 생물학적 한계를 정면으로 깨려고 하는 게 바로 다음 나노 기술입니다.
나노 기술이요?
네. 이건 아예 물질 자체를 분자나 원자 수준에서 우리가 원하는 대로 조립하는 기술이니까요. 뭐 이론상이긴 하지만 거의 비용 없이 제품을 생산하고 혈관 속에 나노로봇이 돌아다니면서 질병을 치료하고 노화를 되돌리고 심지어 에너지 문제까지 해결할 수 있다, 이런 엄청난 가능성을 얘기하는 거죠.
네. 네.
와, 진짜 상상만 해도 엄청나네요. 혈관 속 나노봇이라니.
처음엔 뭐 손가락이 너무 굵고 끈적해서 원자 조작은 불가능하다 이런 비판도 있었어요. 근데 사실 우리 몸속에 있는 효소나 단백질 공장인 리보솜 같은 것들이 이미 정교하게 작동하는 나노기계거든요.
아, 그렇군요. 우리 몸 자체가 증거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아주 허황된 이야기만은 아니라는 반론이 설득력이 있죠.
하긴 그러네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어쩌면 가장 중요할 수도 있는 인공지능 에이아이 이야기로 넘어가 보죠. 인간 뇌가 정말 대단하긴 하지만 결정적인 약점이 있잖아요.
네, 바로 속도죠. 뇌 속 신경신호 전달 속도가 전자기기보다 수백만 배 느리다는 거요.
네, 에이아이는 그런 생물학적 제약이 없고요.
그렇죠. 게다가 뇌를 역공학, 그러니까 뇌의 작동 원리를 파악해서 모방하는 기술도 엄청나게 발전하고 있어서요. 이 자료에서는 빠르면 이천이십구 년쯤에는 인간 수준의 에이아이가 나오고,
이천이십구 년이요? 얼마 안 남았는데요?
네, 그리고 이천사십 년대 중반쯤에는 인간의 지능을 훨씬 뛰어넘는 초지능이 등장할 수도 있다고 예측합니다.
와, 초지능?
네, 에이아이는 단순히 속도만 빠른 게 아니라 지식을 공유하는 속도나 기억 용량, 정확성, 또 얼마든지 확장할 수 있다는 점에서 거의 모든 면에서 생물학적 지능을 능가할 잠재력이 있는 거죠.
물론 과거에 에이아이 겨울이라고 해서 좀 주춤했던 시기도 있었지만.
아, 맞아요. 그런 시기도 있었죠. 하지만 사실 에이아이는 이미 우리 주변에 깊숙이 들어와 있거든요. 금융이나 검색 엔진, 의료 진단 같은 곳에서요. 조용히 사회 기반 시설 역할을 하고 있는 거죠.
그렇군요. 우리가 잘 인식하지 못할 뿐이지.
예측도 있고요.
정말 엄청난 변화가 코앞에 와 있는 느낌이네요. 저 오늘 이야기를 좀 정리해보면요. 기술 발전이 수학 가속의 법칙에 따라 점점 더 빨라지고 있고 특히 유전학, 나노기술, 인공지능, 이 지엔엘 기술들이 융합하면서 우리를 특이점이라는 그야말로 미지의 영역으로 이끌고 있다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물론 질병이나 빈곤, 노화 같은 인류의 오랜 숙제를 해결할 엄청난 기회가 될 수도 있지만 동시에 에이아이를 통제하지 못하거나 나노기술이 악용되는 그런 심각한 위험도 분명히 존재하고요.
그렇죠. 양면성이 있죠. 이 자료는 그래도 궁극적으로는 긍정적인 잠재력이 위험보다 클 것이다. 좀 낙관적으로 보고 있긴 합니다.
네, 그런 시각이네요. 마지막으로 이 자료에서 던지는 질문이 참 흥미로운데요. 한번 여러분께도 나눠보고 싶습니다.
어, 어떤 질문이죠?
특이점이라는 게 인간다움을 넘어서는 게 아니라 생물학적 한계를 넘어서는 것이라고 이야기해요.
그러면서 미래의 지능이 꼭 생물학적일 필요는 없지만 여전히 인간적일 수는 있다. 이런 주장을 하거든요.
아, 인간의 정의 자체가 확장될 수 있다는 거군요.
네. 만약 인간이라는 정의가 이렇게까지 확장될 수 있다면 여러분은 여러분 자신과 우리 인류의 미래를 어떻게 생각하시겠어요? 이 질문을 한번 곱씹어 보시는 것도 오늘 이야기의 좋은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정말 깊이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이.